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to 부정사 챕터로 넘어왔습니다. 본격적으로 부정사를 배우기 전에 부정사를 알아야겠죠. 요즘에도 많은 영어 유튜브나 문법책에서 부정사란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부사로도 쓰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딱 정해서 말할 수 없어서 부정사다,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중학교 영어 문법 문제를 풀어내려면 이렇게 배워서 문제 바로 적용해서 답을 맞추어야 한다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아닌 건 아닌 거죠. 정말 궁금한 건 도대체 누가 무슨 근거로 이렇게 과감하게 주장하기 시작한 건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저도 중학교 일 학년 때 영어 선생님이 to 부정사는 품사가 정해지지 않아서 부정사라고 성문 기본 영어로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물론 이름이 부정사인 이유를 제대로 안다고 해서 부정사를 더 잘 설명하게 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적 호기심을 푼다는 차원에서 정확하게 알았을 때의 그 쾌감을 위해서 부정사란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간단한 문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He goes to school. I go to school. He went to school. 주어의 인칭이나 문장의 시제가 go의 모양을 변하게 했습니다. 삼 인칭 단수 he가 동사 go를 goes로 되도록 했고 go를 과거로 말하려고 went로 변화시킨 것이죠. He can go to school. I can go to school. He could go to school. 이 문장들을 보면 can이나 could라는 조동사가 있어서 동사의 인칭이나 시제가 동사 go의 모양을 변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동사의 모양을 따로 특별히 정해주지 않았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He wants to go to school. I want to go to school. He wanted to go to school. 드디어 to go 부정사가 나왔죠. 주어의 인칭, 시제에 관계없이 그냥 go 동사 원형을 썼습니다. 이렇게 주어의 인칭, 단복수 여부, 문장 시제에 따라 그 모양이 정해지지 않은 말을 부정사라고 합니다. 품사가 정해지지 않아서 부정사가 아닙니다. 동사 모양이, 모양이 정해지지 않은 말을 부정사라고 합니다. 모양이에 밑줄 쫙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부정사가 infinitive라고 무한이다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문장 내에서 사용되는 동사 원형이라는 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To 부정사 하면 머리에 떠오르는 것이 바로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죠. 명사로는 주어, 목적어, 보어, 형용사로서는 명사 수식, be to 용법, 부사로서는 목적, 감정 원인, 판단 근거, 결과로 사용된다고 우리가 배우죠. 이러한 용법 중심의 to 부정사를 정말 잘 배워야 합니다. 영어 시험을 잘 보려면 정말 to 부정사를 이렇게 배워야 맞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배우지 않아도 to 부정사를 실제 영어에서 잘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to 부정사와 더불어서 동명사까지 쭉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였습니다. Peace.